한기남입니다. 직업은 글쎄 뭘까요? 그나저나 희망이의 상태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나 봐요. 무리도 아니죠. 희망이는 섬의 독기에 오랫동안 노출됐으니까요. 장기간 노출되면 저나 당신도 무사하지 못하겠죠.
그걸 알면서도 여기로 온 거예요?
말씀드렸을 거예요. 어디에도 갈 곳이 없었다고.
그래도요, 왜 하필 여기였죠? 해외로 도망치는 방법도 있었을 텐데요.
이 섬에 대해서 알게 된 건 방금년 씨를 통해서였습니다. 사업이 어려워져서 무슨 수라도 써야 했을 때였어요. 방금년 씨가 저를 찾아와서 제안을 했죠. 싼 값에 차원종 잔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있다고요. 그게 바로 이 쓰레기 섬이었습니다. 세간에는 이 섬에 아무도 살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었죠. 하지만 방금년 씨가 그러더군요. 섬에 주민들이 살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 주민들이 차원종 잔해를 헐값에 매각하고 있다는 말도 했고요. 그 사실을 안 순간 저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아직은 유니온의 연줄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어요. 만일 유니온의 이 일을 보고한다면 섬에 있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있는 건 틀림없었죠. 방금년 씨가 그러더군요. 그런 짓을 했다간 관리자에게 공격을 당할 거라고요. 제 입을 막으려고 극단적인 수단을 택할 거라고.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라고요. 게다가 만일 유니온이 섬의 주민들을 섬에서 데리고 나가기라도 한다면 차원종 잔해를 헐값에 얻을 루트가 막히고 마는 거였어요. 저는 결국 옳지 않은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양심을 버리면서까지 회사를 택했는데도 결국 그 회사마저 제 손을 떠나고 말았죠. 그렇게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됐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이 섬이었습니다. 옳지 않은 선택을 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이 섬으로 온 겁니다.
여기서 최후를 맞이하려고요?
그런 셈이죠.
진짜 바보 같은 이야기네요.
그러게요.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섬에서 조용히 최후를 맞이하려고 했는데 날 받아주고 감춰준 희망이가 저렇게 죽어가는 걸 보니 마음이 흔들리게 되네요. 이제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제가 원하는 게 뭔지, 뭘 하고 싶었던 건지.
난 알 것 같은데.
응?
지금 뭐라고 하셨... 어, 잠깐만요. 탐지기에 반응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근처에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어쩌면 섬의 관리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확인해야겠군요. 다녀올게요, 아저씨.
푸념이 듣고 싶어지면 다시 찾아오세요.
폭력을 휘두를 시간이네요. 날 노려봤죠? 점여드리죠. 고기 발견. 더 줘요? 마무리! 고기 발견. 갑니다.
이거 부탁해요.
슉슉슉. 수지 안 맞겠는데. 고기 발견. 곱빼기. 부탁해요. 준비. 마무리! 점여드리죠. 곱빼기.
배교자여.
가르침을 드리죠. 각오하시죠. 어라? 당신은 누구죠? 핑키인 것 같지는 않은데요. 혹시 외지인인가요? 밀수업자도 참 곤란한 사람이군요. 이렇게 외부 사람들을 함부로 섬에 들이다니. 슬슬 인연을 끊을 때가 된 것 같네요.
뭐라고 혼자 중얼중얼 거리는 건지. 아무튼 겨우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수구먼이에요. 돈 받으러 왔는데요.
수구몬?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수구몬이 왜 이 상황에 이 섬에 있는 거죠?
되도 않는 시치미를 떼시네. 그야 물론 돈을 받으러 왔죠. 당신네 교단의 명의로 빌린 돈 얼른 갚아주시죠. 안 그러면 살짝 난폭해질지도 몰라요.
아, <laughs> 아, 그렇군요. 이제야 알 것 같네요. 그러니까 당신은 빚을 받으러 온 거군요. 배교자인 것도 아니고 이단자인 것도 아니고요. 아무런 신념도 이상도 없이 그냥 돈밖에 관심이 없는 거군요.
쓸데없는 말은 됐고요. 돈이나 내놓으시죠.
아, 그래요. 돈은 조만간 드리죠. 하지만 좀 불쾌하네요. 당신 때문에 감동이 많이 식어버렸어요. 죽은 줄 알았던 맹호의 생존에, 잠들어 있던 위대한 신의 부활에 한창 흥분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런 상황에 금전 따위를 논하다니 실로 격조가 없고 천박하기 짝이 없군요.
할 말, 그게 다예요? 그럼 이제 돈 주세요.
이거 조금 더 말이 안 통하는군요. 그렇다면 위대한 힘의 편린을 보여줘서 그 눈을 뜨이게 해드리죠. 그럼 눈을 크게 뜨시죠. 신심도 이상도 없는 배금주의자요. 거긴가요?
후회할걸? 더할걸?
회개하시죠.
고기 발견 뒤에. 어이, 날 무시했죠?
어디
마무리!
쓸모없군요. 맹.
부족해요? 고기 발견. 점여드리죠.
광야. 쓸모없군요.
슉슉슉.
제법 할 줄은 아시는 것 같군요.
부족해요?
그래봤자 내 벗의 움직임에 비하면 어린애 장난질에 불과하지만 그건 그렇고 슬슬 시간이 됐군요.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시간이 다 됐다는 건데요. 난 이제 시작인데.
빚이라면 언젠가 갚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지금은 제가 아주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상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저를 방해한다면 저도 조금 화를 낼지도 몰라요. 아셨죠?
그럼 내놓을 거 내놓으시죠.
순식.